굵은 골재 최대 치수란 질량비로 최소 90% 이상 통과하는 체중에서 최소 치수의 체의 호칭 치수를 말해. 굵은 골재 치수가 품질에 미치는 영향을 정리해보자면 굵은 골재 최대 치수가 38mm에서 40mm인 경우에는 소요 수량이 적어지고 그에 따라 당연히 물 결합재비가 적고 강도는 증가해 경제적인 concrete라고 할 수 있지. 그리고 굵은 골재 최대 치수가 40mm가 넘는 경우에는 감수 효과로 인한 강도 증가가 있긴 하지만 골재와 시멘트풀의 접촉 면적 부족과 큰 입자 때문에 생기는 불연속으로 강도 감소 효과가 생겨버리는데 이 때문에 상쇄되어 버려. 아니, 오히려 부배합의 concrete에서는 강도가 감소하기도 해. 다만 빈배합의 경우에는 강도가 증가한다는 거 알아두자. 아, 여기서 부배합이란 레미콘 안에 시멘트 양이 1루베에 대해 300kg 이상으로 많을 경우야. 그래서 많이 쓴다고 리치 믹스라고 하고, 빈배합이란 1루베에 240kg 이하로 시멘트량이 적은 경우야. 이건 푸어 믹스라고도 하는데 버림 concrete에 주로 쓰여서 lean mix라고 하기도 해. 얘기 나온 김에 배합에 따른 굵은 골재 최대 치수의 결정 방법을 말해볼게. lean concrete에 주로 쓰이는 빈배합의 경우에는 100에서 150mm의 큰 치수의 골재를 사용하는 것이 유리해. 구조적으로 볼 때 25에서 40mm의 골재는 강도상의 이익이 없고 오히려 골재 저장 등이 어렵고 시멘트가 적다 보니 재료 분리의 우려가 크니까. 부배합의 경우에는 아까 언급했듯 40mm가 넘어가면 오히려 강도가 감소하니까 40mm 이내에서 사용하는 것이 좋아. 굵은 골재 최대 치수 결정 시 고려사항을 정리하자면 먼저 강도, 그리고 재료의 입수 용이성, 경제성, 철근 배근 간격과 관련된 구조적 제한성, 그리고 시방서의 요구 조건을 고려해야 해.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사에 따른 굵은 골재 최대 치수의 기준표를 참고로 보여줄게. 딸딸 외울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은데 시험 때 쓸 수 있으면 완전 좋으니 외운다기보다 볼 때마다 멈추고 한 번씩 쭉 훑어서 눈에 익혀두자.